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감사 인사부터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 회원이신 브라이언 리님, 힝수킴님, 가즈앙님, 최수민님이 소중한 Super Thanks 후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한꺼번에 이렇게 또 Super Thanks를 보내주셨는데요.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번에 수익 보신 거 다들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Super Thanks로 감사를 표해주신 분들 뿐만 아니라 이번에 저와 함께 미리 에프에이에스나 비엔케이유에 들어가셨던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돌아가는 상황을 봤을 때, 특히 파월이 포르투갈에서 했던 발언들과 제이피모건에서 내놓은 입장들을 봤을 때 아무리 봐도 이건 은행 스트레스 테스트 결과가 좋게 나올 수밖에 없으며 그렇기 때문에 은행주 추매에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 평단가보다 높아서 불타기를 해야만 하는 상황이었는데도 과감히 들어가기도 했었고요. 네, 아무튼 이 베팅의 결과가 너무나도 좋게 나왔습니다. 어제 바로 하루 만에 또 순식간에 폭등을 해버렸어요. 비엔케이유는 육 점 육사, 에프에이에스는 사 점 구사가 올라버린 건데요. 확실히 이렇게 상승할 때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건 에프에이에스가 훨씬 더 무겁고 안정적인 주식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대신 뭐 그동안 빠질 때도 보면 세 배 상품임에도 불구하고 뭐 기껏해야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이런 수준으로밖에 거의 잘 안 빠졌었잖아요. 네, 근데 아무튼 이번에 상당히 많이 올라줬습니다. 은행 스트레스 테스트 결과 발표 전에 매수에 들어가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이미 빠질 대로 빠져서 안전마진이 굉장히 좋게 확보되어 있는 대형은행이라는 안전자산에 투자해서 하루 만에 이 정도 수익률이면 굉장히 큰 거거든요. 그러니 단타로 접근하신 분들은 알아서 수익 실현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은행주에서 아주 좋은 성과를 거둔 건 좋았는데 어제 같은 경우에 보면 TMF가 대폭락을 해버렸잖아요. 무려 오 퍼센트가 빠진 건데요. 사실 이게 뭐 TQQQ나 SOXL 기준으로 보자면 이 정도 하락 충분히 나올 수도 있는 건데 채권이 이 정도 빠진 거면 정말 많이 빠진 거긴 하거든요. 이게 왜 이렇게 많이 빠졌냐면요. 어제 발표된 지표들이 전부 미국의 경기가 여전히 강력함을 나타냄과 동시에 파월의 최근 발언들이 다시 재조명을 받았기 때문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제 발표된 주요 경제 지표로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와 일 분기 지디피 확정치 발표가 있었는데요. 참고로 지디피 수치 같은 경우엔 속보치, 잠정치, 확정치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수정할 게 있으면 하고 내놓는데요. 어제 발표한 것이 그 최종 확정치입니다. 근데 이게 뭐가 충격적이었냐면요. 지디피 수치 맨 처음에 속보치로 내놨던 수치는 일 점 일 퍼센트였어요. 근데 이번에 최종 확정치를 내놓았는데 이 점 영이 나온 겁니다. 이렇게 되면 영 점 구 퍼센트씩이나 오르면서 거의 두 배 가까이가 늘어버린 거잖아요. 그래서 뭐 때문에 이렇게 확 늘었지 하고 이제 안에 세부 사항들을 들여다보니까 소비 지출과 기업들의 수출이 더 증가한 거예요. 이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깜짝 놀란 겁니다. 어, 뭐야? 미국 경기 왜 이렇게 좋아? 다른 나라들은 지금 다들 죽겠다고 난리인데 진짜 미국만 계속 좋네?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수치가 나온 거고요. 자, 그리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마찬가지였어요. 이게 최근 계속 예상치보다 높게 나오면서 아, 그래도 실업률이 좀 올라가나 하는 기대감을 키웠었잖아요. 근데 이번에 예상치보다도 낮게 나오고 전월 대비로도 낮게 나온 거예요. 사실 그 전에 올라가고 있었던 수치들도 실업이 오르고 있다는 그 추세에 우리가 의미를 부여했던 거지 그 수치 자체만 절대값으로 놓고 보자면 실업이 그렇게 심한 상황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번엔 아예 그 오르는 추세마저 꺾여버린 건가 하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었던 거죠.
자, 그러니까 이렇게 경제 지표들이 미국 경제가 여전히 너무 탄탄하다라고 말하고 있으니까 다들 아시다시피 채권은 경기가 안 좋아져야, 침체가 와야 유리한 상품이잖아요. 그래서 떨어졌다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솔직히 이게 떨어져도 너무 많이 떨어졌잖아요. 이건 또 어떤 부분이 있었냐면요. 이렇게 좋게 나온 경제 지표들과 함께 최근 파월의 발언들도 다시 재조명을 받았기 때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청문회라던가 아니면 이번에 포르투갈에서 주요국들의 은행장들과 함께 있는 자리에서 했던 발언들이 다시 주목을 받은 거죠. 아직 물가가 잡힌 게 아니다. 갈 길이 멀다. 그리고 연내 금리 인하는 없다. 금리 인상은 계속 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솔직히 시장에서는 약간 안 믿는 분위기가 좀 있었거든요. 에이, 말은 저렇게 하지만 정작 더 못 올릴 거야. 그리고 올리더라도 이번에 한번 이십오 비피 정도만 올리고 말겠지. 이젠 정말 끝이겠지 하는 분위기가 좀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경제지표가 이렇게 안정적으로 나오니까 갑자기 시장에서 두려움이 퍼지기 시작한 거예요. 어? 야 뭐야, 큰일 났다. 파월이 매파적으로 강하게 말했던 것들도 뻥카가 아니었네. 진짜 올리겠네 라고 생각을 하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그동안은 은행들 눈치 보느라 금리 더 못 올릴 거라고 생각하는 부분도 상당히 컸었잖아요. 근데 이번에 그 난이도 높은 스트레스 테스트를 대형은행들 전원이 너무 안정적으로 통과를 해버렸으니까 연준 입장에서도 딱히 눈치 볼 것도 없고 이젠 이렇게 되면 연내 금리 인하 없는 건 당연한 거고 어쩌면 추가 인상 오십 비피로 그치지 않을 수도 있겠는데 재수 없으면 내년까지 계속 금리 인상 끈질기게 이어지는 거 아니야? 하는 이런 극한의 공포 속에 채권 가격이 어제는 크게 폭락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원래 채권 시장은 주식시장보다도 선반영을 더 민감하게 하는 편이니까요. 자, 그러면 반대로 주식시장 입장에서는 분위기가 좋았냐 하면 그건 또 아니죠. 뭐 일단 미국 경제가 계속 좋았다는 건 분명 기업들 입장에선 호재긴 한데 근데 또 금리 인상이 무서운 건 채권 시장뿐만 아니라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어? 아, 이거 좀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애매한데 이걸 호재로 봐야 하나 악재로 봐야 하나 하며 롱인지 숏인지 확실하게 판단을 못 내리고 애매하게 이렇게 보합권에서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이비 너는 TMF 대응을 어떻게 할 거냐 라고 물으신다면요. 저는 그냥 계속 들고 있을 겁니다. 계속 들고 관망할 겁니다. 당분간 티엠에프는 추가 매수도 상당히 보수적으로 접근한다고 이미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지금 저도 그렇고 아마 대부분 분들이 TMF 평단이 팔 불대이실 텐데 여러분 이 정도면요. 세 배 레버리지 상품 치고 사실 크게 하락했다고 보기도 힘든 수준입니다. 이, 삼 일 정도만 호재거리가 연속으로 터져도 순식간에 회복할 수 있는 손실률이라서 전혀 걱정되지 않고요. 심지어 뭐 육 불대까지 내려간다고 해도 뭐 이 경우에도 저는 걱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채권 수익률이 저지경까지 가면요. 다시 또 은행권에서 문제가 터집니다. 대형은행은 비교적 괜찮을 수 있지만 중소형 지역은행들에서 또 파산 한 해 만에 하는 소리들 나와요. 그럼 또 연준과 정부가 개입해서 금리 정상화 시켜 놓을 수밖에 없고 뭐 이런 식으로 채권 금리는 결국 언젠간 제자리를 찾아갈 수밖에 없고요. 기다리면 시간이 다 해결해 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채권에만 몰빵을 한 게 아니잖아요. 기술주, 채권, 은행주 뭐 이렇게 자산 분배를 적절히 잘 해놨기 때문에 채권이 떨어지면 다른 곳에서 오르고 해서 멘탈이 크게 흔들릴 이유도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 다들 힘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